Yeah, two, three, four, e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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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h.
Times you fall, as long as you try.
여름엔 역시 댄스 음악이죠. 이렇게 음악에도 여름용이 있는데 속옷에도 여름용이 없다는 건 말이 안 되죠. 그래서 오늘 란제리클라쓰의 주제는 바로 썸머 브라입니다. 네, 이 시원한 여름 속옷을 선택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두 가지를 꼽는다면 어, 브래지어 컵 안감과 또 날개 부분의 소재입니다. 여성의 가슴은 더위와 습기에 상당히 불편함을 느끼기 때문에 이 오랫동안 브래지어를 착용하고 있는 경우에는 가슴에 난 땀 때문에 축축하고 또 좀 짜증이 나는 불편함을 느낄 수 있을 텐데요. 이 때문에 땀이 빠르게 마르고 흡수되는 재질을 선택하는 게 좋습니다. 대표적인 여름용 소재는 인견이 있죠. 이 인견은 목재 펄프에서 추출한 식물성 섬유예요. 유방암 등 합성 섬유의 과다 노출 부작용이 이슈화되면서 최근에 굉장히 인기를 끌고 있는 천연 섬유입니다. 섬유 표면이 올록돌록해서 바로 피부에 달라붙지 않아서 착용감이 가볍습니다. 섬유 조직이 성글어서 땀 배출이 잘 되고 통기성까지 좋은 그야말로 속옷의 찰떡인 소재죠. 네, 이 합성 섬유를 활용한 소재로는 메쉬를 꼽을 수 있습니다. 속옷뿐만 아니라 다양한 의류에 활용이 되는데요. 여름철 합성 섬유의 찰떡인 소재입니다. 원단 조직이 그물망 형태로 짜여져 있어서 열기와 또 습기를 배출하는 데 상당히 좋다고 합니다. 최근에는 앞에서 말씀드렸던 인견과 같은 식물성 소재와 혼용해서 사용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브래지어 컵의 소재도 살펴볼게요. 여름에는 섬유 소재인 부직포 컵을 사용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일반 브래지어의 경우 소재를 스펀지를 사용을 한다고 해요. 그래서 패드가 굉장히 두껍죠. 바람도 통하지 않고 또 땀도 흡수하지 않아서 답답함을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이와 달리 부직포 컵은 섬유 조직 사이로 공기가 드나들어서 이른바 통기성이 좋고요. 또 가볍고 얇아서 훨씬 편안한 착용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안감 소재와는 달리 브래지어 패드와 같은 경우에는 단순히 보고 만지는 것만으로는 확인이 어려워요. 그러니까 라벨에 붙어있는 재질을 꼭 확인을 하시거나 점원에게 물어보고 상담한 이후에 구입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에 땀 흡수 기능이 떨어지는 브래지어를 착용할 경우에 여름에는 더운 날씨에 불쾌감은 물론 가슴 땀띠와 같은 피부 질환까지 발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름에는 여름용 브래지어를 착용하시길 권합니다. 소재 말고 브라의 디자인 형태도 체크를 해봐야 하는데요. 여름에는 와이어가 없는 활동성이 좋은 디자인이나 후크가 없어서 땀을 전체적으로 빠르게 흡수할 수 있는 브라탑과 같은 형태의 디자인도 추천합니다.
그래도 아무리 시원한 브라라고 해도 엄청 더우면 땀이 날 수밖에 없겠죠. 오히려 통기성이 좋은 소재의 런닝을 입게 되면 겉옷이 땀에 젖는 것을 방지해서 더욱 시원함을 유지할 수 있다고 합니다. 최근에는 컵이 붙어 있어서 브래지어를 따로 입지 않아도 브래지어와 런닝의 역할을 동시에 하는 브라 런닝 제품들도 많이 나오잖아요. 번거로우신 분들은 이 제품 하나를 입는 것도 좋겠습니다. 여름에는 시원한 소재 홈웨어도 정말 정말 중요하잖아요. 올해는 관측사상 가장 더운 여름이 될 거란 얘기가 많기 때문에 벌써부터 열대야를 걱정하시는 분들 많을 겁니다. 이런 열대야를 극복할 수 있도록 여름용 홈웨어는 잠자리에서 뒤척일 때 편안하도록 품이 넉넉하거나 아니면 신축성이 좋은 그런 제품을 선택하는 게 좋습니다. 또 시원한 쿨링감을 느낄 수 있는 냉감 소재 홈웨어도 열대야를 이기는 좋은 방법이 되겠죠. 클래스가 다른 속옷 이야기 란제리클라쓰. 오늘은 더운 여름을 이길 수 있는 썸머 브라 그리고 썸머 홈웨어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혹시 열대야를 이기는 나만의 비법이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 댓글에 많이 남겨주세요. 자, 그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다음에 만나요. 안녕!